예예.
좋다.
나는 상수 너는 망원 한정거장 전에 내려 터벅터벅 걷고 있는 이별을 앞에 둔 연인 합치면 정이 되는 합정인데 아, 합정역 5번 출구.
자, 됐어요.
고맙습니다, 선생님.
네, 그럼 코러스 바로 들어가죠.
한번 들어보라고.
코러스. 아, 아, 오늘 오셨어요?
지금 우리 지금 와 있잖아요. 근데 너무 난이도가.
아이고.
코러스. 우리 코러스의.
아유, 안녕하세요.
코러스의 대가.
아유, 오늘 진짜 잘 부탁드립니다.
난 완전히 새됐어.
지나간 사랑은 지워버리.
코러스 대가니까 이거 이제 자기 여기 알아서 잘 할까 한번 들어보죠.
자, 코러스는 일단 효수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놔.
네. 아, 네네.
다 해놓고 우리가 고를 테니까.
네.
죽인다.
유재석 씨가 죽인대, 니를.
아유.
네?
니를 죽인대. 니를 죽인대.
아, 무슨 말씀을 하시? 아니, 소리가 진짜.
아, 소리가 죽인다.
진짜.
예, 예.
나는 상수 너는 망원 한정거장 전에 내려 터벅터벅 걷고 있는 이별을 앞에 둔 연인 합치면 정이 되는 합정인데 아, 합정역 5번 출구.